이름, 이름 뭐였지? 월강, 촉수 아니고.
가방 없어?
가지 가지 가지.
예? 아, 가방 이- 이거 대리수 카무스 있는데.
아, 가방, 가방.
아, 가방이?
음. 진짜 놀라지 마. 땅!
어, 뭐야?
<laughs> 귀여워, 진짜 가방.
여기 있다. 일단 기회지 뭐. 어, 사실 파피루스 세 개만.
스킨 바꿨어.
응. 그래서 저기 상자에 넣어놨어.
발로 가방이다. 나이스.
그, 나- 그 저기 상자에 저기 농사 상자.
자, 이제 비로부터 해방입니다.
물 뿌리기 없는 상자에
오케이.
어?
있어.
뭘 만들어야지.
어.
자,
어, 장가지 개많이 드네. 상철이 형, 저 스, 모자 스킨 좀 애들 좀 바꿔줄 수 있나?
장가지를 쓰고 싶으면 장가지 당신이 캐. 알겠지?
촉.
일단 지금 비는 내가 한번 그치게 해볼게. 얍.
오, 오, 뽀송 미친.
오! 앨범!
아니, 할머니!
젠장.
마법사 할머니.
지엔장. 자, 여기, 여기 그
장, 할머니 위자드.
눈우산 있거든?
할머니 보소.
이거 눈우산 방수 백 퍼센트라서 요거 끼면은 습기가 안 차. 그래서 요거 끼어서 지금 젖어 있는 거 여기 가면 되거든?
음. 어, 아, 근데 템이 너무 많아서 파밍을 하고 다녔을지 모르겠네. 나비 좀 잡아야겠다.
그래서
을 집에 넣어놓고 가면 참 좋을 텐데.
템을 근데 다 약간 기본 세팅으로 들고 다녀야 마음이 편해가지고.
우와.
음.
약간 곡괭이, 도끼, 망치.
뭔 날.
아, 너무 많아. 근데 씨, 한두 개가 아니야.
근데 그것이 뉴비들의 패착입니다.
난, 난 모르겠다. 그, 딱 일할 것만.
사실 재료만 들고 다니면 필요할 때 만들어서 쓰면 되거든요.
음,
음, 음.
아, 씨.
나도 템창의 절반 정도는 템이야.
근데 뉴비 나도 <laughs>
쓸모없는 템.
그래서 저는 주로 가방에 이제 기본 재료들 넣어놓고
뉴비
음.
그냥 그 재료 그 뭐라 그랬지? 도구는 잘 안 들고 다녀.
아.
네, 뉴비 특 도구 도구를 만들고 도구를 다 쓸 때까지 안 함.
나 아직 노도 들고 다니.
어, 쉣! 해버려.
나 도끼 두 개 들고 다니. 노 하나랑.
숯 더 캐야 되나? 상철이 형?
뭘요?
숯
몇 갠데?
몰라. 애들이 아 뭐 애들 배송 온 거 아니었어?
안 왔는데요?
그래.
지금 다 태워서 이제 가지러 가야 돼.
뭐야?
아, 나 집에 상자 있길래
야, 그러면 좋아. 이거 하나, 이거 가져가라.
응?
어디 있노니? 네, 그, 도끼 선물 하나 줄게. 갔냐?
어, 집 앞이긴 해, 아직.
갔으면 가라, 그냥. <laughs> 야, 써야지.
근데 내가 어디 태웠더라? 저쪽이겠지?
에이트를.
왜 안 섬, 안 심게지 이게?
아우,
에, 맞네.
이것 때문인가?
음, 마우스패드가 너무 이뻐서 게임이 잘 될 것만 같은 기분이군.
어, 나도 마우스패드 사야 되는데.
그건 아니.
아, 이거구나.
야, 내가 뭐 잘 된다고 했어? 잘 될 것 같은 기분이라고 했잖아, 이 자식아.
아, 이거 빙하 때문에.
달치, 달치.
그냥 억까하고 싶었어.
홈페이지 길래?
기분이잖아, 기분.
어, 어, 억까하고 싶었어.
맞을 소냐. 세대 kiting까지 해볼까?
아, 오케이.
용기를 내고 세대 kiting. 오케이.
우리 꽉 찼다. 나이스.
뭐야, 이거밖에 안 탔어? 다시 태워야겠네.
아,
오케이.
야야, 할 거 없으면 이거나 파밍. 민규 할 거 없으면 똥 한번 가져온다.
아니, 아니, 잠깐 예방 예방 주사 좀.
어, 정화조 출발.
똥? 똥 필요해?
아하, 죽었어, 똥.
아, 오케이. 그럼 나, 내가 지하를, 그럼 지하 갔다 와야겠다.
예방주사 혹시 내 것도 만들어줄 수 있나?
혹시 내 것도 만들어줄 수 있나?
어,
있으면 좋아, 똥은.
어,
우폐물이 없어가지고.
음,
포켓몬 바닥에 몇 개 있던데.
어, 그런가? 내가 한번
없냐? 아까 지나가다 봤어. 우리 집 바닥에 몇 개.
부패물 팔, 어, 야, 집 나무 개 자랐다. 이거 나무 캐고 싶다.
뒤져볼게.
하지만
그 삼 단계 맞음?
똥이 더 중요하니까.
삼 단계 아니면, 어, 어, 읽어줄라 했는데 삼 단계 맞네.
똥 캐러 가요!
파이팅. 왜냐면 우리 집 풀들도 이제 그 시들어 버렸어.
음.
그 다시, 다시 똥을 넣어줘요.
맞아. 아니, 뭐, 우리 아보카도를 이렇게 해가지고 좀 섞일까?
아, 아니다.
그래.
전국은 내가 개 많이 캐올게.
아, 나 뭐 저쪽에 많구나.
어차피 너, 너네 지금 그, 뭐냐, 씨, 뭐야, 이거 빛 알려주는 거. 아, 이렇게 돈스타브 하면은 지능이 좀 퇴화되는 것 같지?
우폐물 없- 없는 것 같은데 주위에 안 보인다.
열심히 할 텐.
저 어디 태웠음?
나 여기 그 우리 소환문 가운데?
음.
집 근처?
나무, 그 너무 많은 데서 태우면 더 안 돼.
아, 그래?
네가 없으면 그 알아서 꺼지긴 하는데 그래도 그래도 불안하잖아.
가야 되나?
야, 괜찮아.
저쪽으로 가자.
아, 감자퓨레 장난 아님. 하나 먹으면 정신력이
음식을 좀 빨리빨리 먹어야 막 썩네 이제.
삐리 삐리삐리 빨아 보임.
음. 상햄이 있어가지고 음식이 많아.
와,
나 감자퓨레 거의 다 먹었다.
응, 조금 키워놨어요.
개맛있네.
이제 감자도 수확하면 또 왕창 만들 수 있어.
아, 덥구나. 내가 더워서 지금 칠십 도까지 몸이 올라왔어. 와, 내 익었다 진짜.
맞다, 이제 이제 벗어도 돼.
야, 칠십 도면 뇌 썩,
아, 나 피가 왜 배, 불에서 벗어났는데 피가 깎길래 어, 뭐지?
뇌 익어요!
와, 나 내 익었어 진짜 지금.
체온계가, 체온계가 사십 도까지밖에 없는 이유. 곧 차갑게 식을 거기 때문에.
아, 에바. 피, 와, 개많이 깎였다 진짜.
뭐야. 잠깐, 잠깐, 잠깐만.
꺼내지.
뭐야. 어, 여기 현순이가 왜 있어? 아, 침뱉기 거미 저리가.
더워, 더워.
너네 안 놀 거야.
어, 나 지금 광고모 광고모 지금 에너지가 얼마 없네.
현송아, 그렇게 친구 얼마 없는데 자, 그러면은 죽는다.
집으로 들어가야지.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그 피부에 저 뭐지?
응?
전국은 안에 넣어놨음.
넣어놨냐고? 아니, 좀 전에 급, 급하게 오느라 뭐 없었어.
어,
어이씨, 거미가 몇 마리야, 이거?
와와와와 고멘나싸요 고멘나싸요. 어 미안해요. 으아 몇 마리가 있는 거야 거미가.
우리 수리, 우리 여기, 여기 있던 수리키트 어디 갔지? 예,
놔뒀어.
나도,
또 만들면 돼.
하나 만들어줄까요?
어,
그 의상 쪽 가면은 뼈랑 이렇게 해서 만들 수 있어.
어, 우산 주워 다녀야지. 우산 써야지.
반딧불이는 어떻게 캐죠?
반딧불이는 밤에 이제 반짝반짝일 때 잠자리채 들고 그냥 스페이스바나 이렇게 잡기 누르면은 떼킹 하고 켜져.
잠자리치. 감사합니다.
음흠.
음. 도끼랑 곡괭이만 들고 다니고 나머지 다 내려야겠다. 아니, 그러긴 우산이랑 광부모도 들고 다녀야 되고 워킹 케인도 들고 음식도 들고 다녀야 되고 숨 넘어갈
<laughs>
인정해.
것 같아.
나도 그래. 나도 그래. 원래.
음식 음식물이 목에 낀 기분이야. 너무 답답해.
빠른 예술이다.
네, 여기면 잘 타겠죠?
방. 아, 그쵸?
음,
야,
많이 타겠죠?
요거 좀 썩혀 놓읍시다.
밧줄.
어.
예.
뭐 안, 안 썩혀도 돼. 전국은 그냥 괴물돼지 먹이자.
아니, 부패물이 필요해.
그러니까 부패물 나오, 아, 똥이 아니고? 오케이, 오케이. 이해감.
마치 작물만, 작물만 자라게 하면 되니까. 뭐든 상관없어.
내가 하는 행위에 토달지 말지어다.
음.
<laughs> 제가 지금 그 부스터샷이 필요해가지고 부패물이 있어야 돼요.
<laughs> 아, 그, 어, 텔테일로 살려도 부스터샷 필요한가?
일 대일로 살렸기 때문에 부스터샷이 필요합니다.
아, 그럼 민규도 지금 최대 체력
어,
아, 아 뜨거워 뜨거워.
까여있구나. 아, 뜨거.
예, 저도 가야죠.
아직 안 만들었나?
그게 여기 보면은
아니, 난, 난
부스터샷이라고 있거든. 치료제, 어, 치료제 쪽에 있나? 몰라, 어디인지 모르겠어. 근데 그거 하면은 최대 체력이 돌아와.
예방주사 있어, 예방주사.
음. 아, 전국은 맛있다.
부패물 이슈가 좀 있어가지고.
네, 부패물 만들면 돼요.
맞아.
괜찮아요.
음. 발광베리.
약 십육 분 정도 후에 생길 예정.
오케이.
십육 분.
비팔로.
자, 새, 새하겠지.
한 십오 분만 있어도 될 듯.
맞아. 그렇구나.
어, 비팔로 선제 공격 그냥 죽여버려.
주호야, 너 혹시 두더지 잡아, 잡을 수 있냐?
어? 몰라.
민규 씨, 나 망치질 좀 <clears throat> 도와주겠어?
이상한 소리 나는데.
예, 잠시만요.
여기. 아, 제가 캐고 있을게요. 망치로 두드려주세요.
예, 네. 이거 아이템만 좀 넣어놓을게요.
둥둥둥둥.
음, 네.
어, 응.
뭐야?
난 로데오야. 비팔로, 비팔로한테 도망다니면서 똥 줍기.
망치가 어딨지?
뭐지?
응? 세상 옆에 내가 떨고 놨어.
어, 있다.
또 어디다 싸놨을까?
<laughs>
어, 깜짝이야, 이 새끼. 왜 마, 왜, 왜 허락도 없이 막 말을 하는 거야? 간지러워? 효자손을 사세요.
한번 날라보실래요? 그거 망치 내려놓고 민규 씨
네.
못 움직이겠어?
네.
움직이지 마, 그럼.
나를 수도 있어.
라인하르트.
이 정도면 이따가 내가
도로로
어, 뭐,
다시 캐러 오겠어.
응?
어,
도로로로.
너 뭐 캐러 갔음? 아, 숲. 음, 숲.
내려놓고 싶어요?
네. 아이, 아,
장비칸에서 내려놓게 하면 돼요. 응.
음, 오늘 보름달인가?
아니요, 사기예요. 오늘 까만 날.
어허.
금은 금은?
어, 수달치랑 싸운다. 화이팅!
사?
비팔로 화이팅! 수달치 대 비팔로. 비팔로 화이팅! 죽었다.
망치 어딨지?
비팔로 템, 흑, 흑.
음.
망치?
어.
나 떨굴걸? 그 둘, 네.
뭐야?
어, 뭐야? 엥?
짠짜잔.
파이팅! 하더니 <laughs> 죽었네.
<laughs> 차갑게
아니,
김상식 화이팅!
식어버렸어. 차갑게 식었어.
이것이 죽어라 그냥.
이미 죽었어.
<laughs> 이미 시체야.
나이스.
아니, 수달치랑, 수달치랑 싸움 구경하고 있었는데, 다음은 나였네.
이미, 이미 죽었어. 발전기인가 보다.
아, 까비.
여기 있었네.
아, 왜 작은 발광겔이지?
너무 많이 몰려 있었어.
큰 발광겔이 어디 있더라?
아이씨. 아, 망치 잘못.
시프트하고 이 오른쪽 더블 클릭하면 됩니다.
유일하네.
분명 발광벨이 많았으면서.
망치.
응, 망치 들고
치치치.
그냥 자,
시프트 오른쪽 더블 클릭.
아이씨.
아, 아, 너네
자연스러운 부활.
사랑.
그, 그 부활제단에서 태어나면은 너네 그 최대 체력 까이는 거 없음. 안 급하면은 부활제단 써.
대가리 부셔. 대가리 부셔.
아, 그래?
어, 우리 문, 문 말고 꿀꿀이 그거.
부활제단 쓸걸. 아,
아, 저 아이템 좀 떨고.
근데 지금 비팔로가 하나 있기 때문에
아,
빨리도 말했다.
내 템을 먹을 수 있을지가 의문이다.
망치.
음.
망치.
왜 없지? 동굴지렁이 좀 잡고 싶었는데.
응, 이 자식들이 내 씨앗을
망치.
여름 되면 막 빨리 불 펴고 막 그러나?
음, 젖거나 뜨거우면 그럴걸.
아, 그래?
내 기억상으로.
어.
망치.
헬렌 꽃 혹시 어디다 위치 봐둔 데 있어?
젖은, 젖는 거였나?
시- 나 그냥 막 심을까?
망치.
막 심어요.
오케이.
망치.
근데 세 개밖에 없긴 해.
<laughs> 괜찮아, 아무 데나 심어요.
뭐?
네, 이쁘게 심었어. 네.
아, 나 템 위치 다 정렬해놨는데 죽어서 그런 거 다 사라짐. 바로 도망가.
킹받음 그럼.
숫 서른네 개. 아직, 아직 그, 더 태어나가지고.
으아, 무빙해.
나이스.
개 같은 놈들.
소매니, 소매니 수,
건들지 마.
나 비트볼 좀 해야겠네.
왜, 그, 국은 혹시 가져왔어?
가고 있어 지금.
아, 오케이.
다섯 세트 들고 가요. 지금 오, 오토바이 한 개치로 꽉 차가지고 그냥 너무 무거움 지금.
아이템.
음, 구우면서 안 해도 돼. 그냥 망치질만 해주면 돼. 놔두세요.
아따 무거워보라.
아이.
집 가면서 템,
<laughs> 자꾸 좋아져요?
네, 계속 줄어져가지고.
집 가면서 템 정리해야
에프 사 한번 눌러볼래요?
반짝반짝.
민규씨?
해보세요.
그거 false로 해놓고 하면 안 줘.
여기 바닥에 그을린 자국은 뭐지?
남자리
아니면 스페이스바 눌러서 그런가?
띵.
예, 시프트 이렇게.
망치 버리고.
어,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음흠.
여기, 여기도 이렇게 해줘야 돼. 여기.
고기가 다, 부패물 만들면 되겠다. 다 썩네, 이거.
어, <laughs> 씨.
고, 고기 개 많음.
어. 고기 이거 그냥 밖에 꺼내놓고 빨리 썩게 해야겠다.
어,
아! 음, 올라갑니다.
아, 자꾸 우리 집, 옆- 우리 집 옆에,
음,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로, 우리 집 바로 옆에 버치가집이랑 겁나 헷갈려. 그래서 절로 들어가.
나도.
아무 데나 냅두면 돼요. 땅, 땅바닥에 떨궈 놔도 돼요.
오케이, 왔어. 어, 여기 집으로 바로 가지네.
이걸 오면은, 나 오늘 번개염소 한번 잡고 와야
여기까지.
너도 인벤이야.
예, 왔습니다.
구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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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근.
구근, 구근, 구근. 어, 근데 별, 어, 뭐야, 뭐야. 별부름 지팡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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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살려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반딧불이가
국은 냉장고 여기다 넣어야겠다.
우와.
세, 어, 세 번째? 두 번째에다 넣을게.
아, 이걸 못 잡아.
콩.
오케이.
그래서 네가, 네가 올 뻔함.
햄빠빠 버리고. 어,
번 염소 잡고 와야겠다.
테마센터 내가 깨야지.
반딧불 이리 와. 제일 만만한 게 니네들이야.
신선한 고기 두 개랑.
국은 가지고 왔지? 국은 나도 써야지.
어, 두 번, 가운데 사, 그 냉장고에 잔뜩 있어 버려요.
완성품이나 써야 되는 거는 가운데에 넣지 마세요.
꽉.
밖에 있는 거에다 넣으십시오.
네.
응?
자자자. 뭐 하려고 그랬지? 고장나 브라스. 오케이. 자,
일로 가야 돼.
그래서 안 돼.
아, 밤 깬다. 괜찮아.
피곤이 올라와가지고 할머니 도와서 저거 기본 자원 좀 불리세요.
어, 어, 그래? 나 그 똥 좀 그럼 채집하고, 똥 만들고 올게.
예, 갔다 오세요.
어, 똥 잔뜩 하고 올게.
어, 야, 미친 새끼야. 야, 바실리스크 너 이거, 이걸 왜 먹어? 와, 이 새끼 괴물고기 열아홉 개를 한 번에 처먹고 있었네.
이 고기를 바닥에 떨궈 놓으면 안 돼요.
어, 부패물 만들어졌어.
맛있는 녀석.
부패물 있습니다.
아, 그 내가 그 해놓은 거 먹, 먹으려고 그랬나 보네?
음 상자에 넣어 놔야 돼요.
먹었어?
그래서 죽였어.
어, 나이스.
정, 부패물, 어, 아, 똥 팔십 개면 되겠지 뭐.
우편물 상자에 넣어 놨습니다. 바닥에 자꾸 떨어뜨려 놓지 말고 상자에 넣으세요.
나이스.
<laughs>
나이스.
그렇지 않는다면 내가 본때를 보여주겠어.
어, 뭐야.
아무튼 오케이.
어, 새끼 오리들 있다.
사실 뭔 말인지 잘 못 들었는데 오케이.
<laughs> 템을 상자에 잘 넣으라고.
아, 괴물고기를 안 갖고 왔네.
그 얘기했어.
뭐 새끼 오리 안 잡아도 되나, 상철형?
묘지가 형, 형,
잡아야죠. 가서 잡으세요.
오케이.
묘지 어디가 제일 잘 뜬?
묘지?
뭐, 뭐가, 그러니까 뭐, 뭘 원하는 건.
네, 묘지.
묘지가 안전한 거는 어디 보자.
다 먹고.
아니 그 아바게, 아비게, 아비게
아씨, 깜짝이야. 아박이. <laughs>
아, 그거 내가 지나가다 봤는데.
강아지.
그냥 파란색 핑 지었어요.
한 이쯤 있음. 내가 지나가다 봤음.
파란색.
음.
하고
그쪽이 제일 안전해요.
그래.
숲에 있는 묘지는 주위에 거미가 많아 가지고.
맞아.
괴물, 괴물고기
근데 사실 간 김에 네가 다 잡고 와도 되긴 해. 거미 정도.
아니야. 이제 여왕거미 됐을 거라 위험함.
삼 단계라.
음,
어?
좋아.
뭐야, 우리 바케모노 고기 어딨어?
외부, 외부 엄마.
괴물고기. 어? 괴물고기 어딨지?
야, 워킹 데드더라?
워킹데드는 좀비고.
아, 워킹 체인이구나.
뭐야?
<laughs>
뭐야, 우리 괴물고기가 없어?
아, 씨, 아니 운동을 너무 빡세게 해서 그런가?
어?
정신이.
괴물고기. 에? 이거 상자 풀긴 너무 아까운데? 이거 괴물고기 두,
그 밑에서부터 그냥 태워야겠다.
괴물고기 두 개 있으신 분? 어씨.
그 전투인원 잠깐 여기 곰팡이 잡았던 쪽으로 좀 와 주실래요?
예. 예?
어, 나 먼디?
아, 나, 나 가고 있어.
그 애기들 잡아야 될 것 같아.
음, 음. 집 근처로 깝죽거리는구나.
이거 뭐야?
오케이. 그 내가 눈우산 만들어준 거 있지?
눈우산 그 상자 위쪽쯤에 있, 하나
눈깔 모양. 그거 하면 돼.
상자.
가져가세요.
오케이, 오케이.
어딨어, 어딨어?
사실 말 안 해도 이런 거는 일찍 챙겨. 도움 되는 건 일찍 챙겨. 나머지는 이게 어떻게 하는 거더라.
어, 또, 또 그 공격이 이렇게 되네?
어디 있노? 상자 위쪽에?
그 상자 무더기 있는 위쪽에.
아, 여기 있네.
한 이쪽쯤?
본인한테 맞아가지고.
헬파노가 죽고 있지 마시고 PIBO님 죽여야 됩니다.
이쪽쯤?
어, 나 이거 진짜 어떻게 고치지?
아,
너무 열받는다.
지금, 지금 내가 딴 거 하고 있어서 못 간다.
여기 있다. 아, 차, 차. 구조물인 줄 알았다.
어딨지?
구조물처럼 생겼.
또 있나?
몰라.
이쪽이었나?
아, 씨, 아! 괴물고기 실수로 먹어버림. 아에헤이.
맛있겠네. 웨버가 인정하는 음식이 웨버가
아, 야, 야, 나 진짜 컨트롤 F로 안 되니까 너무 불편한데?
음,
랩을 왜 해, 진짜. 그냥.
아니, 고- 공격이 안 돼.
귀요미 맛집이 있다 있었지.
공격하게 유도해서 쫓아간 다음에
여기도 맛집, 저기도 맛집.
저기도 맛집.
뭐 왜 이러지 진짜?
어, 이 금이 왜 이렇게 떨어져 있지?
그거 무덤 지역 아니?
일로와, 일로와. 아이고.
어?
그쪽 무덤 지역 아니? 그 무덤 많으면 금방 떨어지던데.
아, 아, 그런가? 아, 그 거미 집이 있긴 한데 옆에.
음, 거기도 원래 금 떨어져 있어요.
아, 뭐, 그건 모르겠다.
아, 나이스.
어, 뭐야. 일을 멈추지 마라, 할머니. 라고 하면 좀 이상한 단어긴 해.
<laughs>
뭐야 이 돼지는.
하고 싶은 만큼. 어, 힘들면 쉬었다 하십시오, 할머니.
<laughs>
쟤 어딨지? 쟤 나와주고.
야, 씨, 나무 캐는 것만 아니었으면 비 바로 그치게 하는 건데, 귀찮아.
이 코트.
나 눈우산 있어서.
나중에 그치게 하겠습니다.
아씨, 나 부, 이거 빨리.
오셨군요.
귀신 어디 있어?
지나가셨군요.
아, 근데 똥보다 전구근이, 아, 부패물이 조금 더 활용도 높지, 그럼.
찾, 찾아.
그럼 전곡은 썩히자.
글쎄요.
아무,
상황마다 다르죠.
근데 아무래도 그렇지 않을까.
이거 전곡은 썩히고.
부패물은 만들 수 있는데, 용을 구해야 되니까.
할머니, 얘네들 이제 작, 얘네들 그거 됐어.
김피보 씨,
얘네들,
작아져. 응?
제가 주호님한테 괴물고기 땅바닥에 떨어졌을 때 뭐라 그랬죠?
오씨.
그거 먹, 안 된다고. 근데 부패물은 괜찮지 않아? 아, 전구근은?
부패물이 비에 닿으면 녹게 바뀌었거든요.
아, 맞다, 맞아.
어,
아, 맞아. 이번에 바뀌었다. 아, 맞네.
난,
상자에 넣으셔야 합니다.
내 엄마래?
오케이.
나는 몰랐어.
할머니 도와주고 바로 가야겠다.
왜냐면 이게 서버 렉이 너무 심해지니까 나중에 되면은.
톡, 톡, 톡 바뀌었대.
음,
음, 장기 서버 사용하는 사람들 위해서 그렇게 바뀌었어요.
왜냐면 맵에서 자동으로 막 부패물이 막 좀 생기니까.
아이,
할머니 좀 느린데?
신기방기.
그 할머니 노졌던 근육 어디 갔어?
아무리 그래도 네가 빨라야, 빨라야 되는 거 아닐까?
야, 내 얼굴 감자만 하네, 진짜. <laughs>
그러니까 아무리 생각해도 네가 더 빨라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말도 안 되게 크네.
어디?
부패물 저 위에 여기다 넣어야 돼. 아, 부패물 상자에 넣어두면 되겠구나.
그러니까 네가 할머니보다 느리면 운동을 그만해야 된다.
아, 이 반대쪽에 있잖아.
아, 우리 아보카도. 오케이. 나 뭐, 뭐 죽이고 와?
아유,
나, 어, 뭐야.
<laughs> 죽였냐?
어딨지, 재단이?
네가 죽였, 네가 죽였구나.
<laughs>
김주호 기다려. 갔다 와줄게.
죽이고 와,
재단 어딨어?
죽이, 죽이고 와 하다니.
가줄게 김주호. 어.
우리 다들 조금 조심히 살자.
좋아, 이, 여기 있어, 여기. 여기,
<clears throat>
봤어.
어.
여기.
아, 염소 이거 빡치네.
아니 김,
자꾸 이거 원거리 공격 없으니까.
아 개웃기네.
이 번개창 그 만들면 그냥 잡을 것 같긴 한데.
김,
이거 밤이니까 그냥,
김주호 좀 전에 나한테 이제 다 고였다. 어?
네, 이거는 고인물도 번개염소 못 잡음 이거 프리드로.
끝났다 이러면서.
알지?
밤이니까 불 붙이게 하고,
<laughs> 어 미친. 야, 손 할머니 컨트롤 뭐야?
카운터라서.
밤에는 좀 그래.
아, 밤에 잡아야 되는데 자꾸 밤에 뭘 못하네. 일부 전구분까지 넣고 왔는데.
눈을 못 깨니까.
거의 다 왔어. 기다려.
이게 진짜 감자 퓨레가 있으니까 책을 그냥 마음대로 읽을 수 있어.
기다려 김주호. 곧 왔다.
이것이 바로 감자 퓨레의 힘.
너 그, 그거 썼어? 김주호? 그 뭐냐? 뭐라 그래? 그거에 살아났어?
응, 아직.
곧 살아남. 아, 이쯤 있음.
어.
이제 살아남.
부활제단에 가 있는 거임?
응, 좀 왔다 지금.
응.
아, 민규도 있네.
그, 함 살아나, 살아난 거 아니야?
아, 뭐야? 아, 민규랑 있구나. 뭐야, 뭐야?
유령이 세 마리?
어? 뭐야? 유령? 너.
아이 어디 어, 길을 어디다 안내해주지? 어, 떴다.
아, <laughs> 이거 진짜. 아, 민규는 peaceful 하고 있었던 거구나. 빵. 어이구야.
그거 위, 그거 위시건보다 어려워.
그죠.
요즘.